안녕하십니까. 참참참. 자, 오늘은 선재도에 위치한 선재레저바다 낚시터에 왔습니다. 지금 홍돔 능성어가 곧 잘 나온다고 해가지고 능성어 축제도 하고 있다고 하고, 오늘 홍돔하고 능성어를 좀 잡아볼 예정입니다. 오늘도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잘 잡아볼게요. 그리고 지금 레저는 방류 시간이 여름 시즌 동안 오전 9시가 아니고 오후 1시, 저녁 7시 반 이렇게 방류를 하고 있어요. 주말에는 정상 방류를 하되 토요일은 야간 방류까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곧 방류 시간이에요. 시작하겠습니다. 고! 제가 있는 자리는 거의 초리대 끝에가 어로 자리여서 거기서 고기가 가장 많이 올라오긴 하는 것 같아요. 자, 방류하고 한번 잡아보자. 오, 왔다. 왔다. 아싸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입질 왔어. 까고 올게. 아이, 뭐 던지면 뭐는 거. 참이냐 홍이냐. 으짜. 참참참. 어? 왔다. 첫수 귀요미 참돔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생새우로 잡았어요. 생새우로. 홍돔도 잡고 능성어도 잡아야 되니까 빨리 던져볼게요. 어우, 귀여워. 으이짜. 지금 거의 초리대까지 바싹 당겼는데 여기서 능성어도 좀 꽤 나온다고 하거든요. 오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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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씨, 왔다. 왔어 왔어. 입질. <laughs> 잠깐 기다려 기다려. 왔어. 어? 빠졌어. 아씨. 빠졌죠? <laughs> 새우만 쳐먹고 갔단다. <laughs> 빠졌죠? 그자. 아씨, 아까 방류할 때 빨리빨리 잡아냈어야 되는데 왜 그걸 놓쳐가지고. 뭐야, 왜 찌가, 엄마야. 뭐야, 왜 찌가 누웠다서. 어, 히트. 어쩐지 이상하더라. 어쩐지, 어이, 어쩐지 이상해. 찌가 누웠다 쓰더라고. 이 힘, 뭐야 이거. 아이, 참돔이네. 아이, 얘 조그만 게 이렇게 힘이 좋아. 있어봐. 홍돔인가? 아이, 참돔이구나. 아니, 어쩐지 찌를 올리더라고. 수심이 거의 좀 바닥이어가지고. 어쩌.
건드렸나봐. 건드렸나봐. 찌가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자빠져 눕더라고? 갑자기 또 서더라고? 채니까 있더라고. 내가 자, 입질 3번 받아서 현재 2마리 잡았고, 오늘은 어떻게 좀 마리수로 타작을 해볼까요? 마리수로. 어머, 이뻐. 야야, 입질! 입질, 입질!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? 오케이. 오. 야, 이거 뭐 넣으면 나, 얘 이렇게 가벼워. 뭐야? 이 병어 같은데, 이거? 아, 이 병어가 아니고 참돔이구나. 아유, 낚시가 이렇게 쉬우면 안 되는데. 뭐요, 이거? 야, 찌 갖고 노는 거 봐. 요번에 찌만 죽였어, 찌가. 이렇게 있다가 자빠져 누웠다가 사선으로 들어갔다가 일자로 확 뻘떡 섰다가 다시 뻘떡 들어가고 얘가 나왔어. 언니 수심 몇 주셨나요? 비밀. <laughs> 자, 생새우에다가 수심은 4m 정도 될 것 같아요. 생새우에 수심은 4m에 초보분들 멀리 공략하기 어렵지 않아요. 어로가 바로 낚싯대 끝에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초보분들 오셔갖고 누워대로 즐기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또 던져보자. 아, 오늘 느낌 좋은데? 생새우 머리를 뚫어서 이렇게. 생새우 잘 먹히네 오늘. 또 빨리 던져볼게요. 이렇게. 아, 전화 왔더라고. 아, 입질, 입질, 입질. 왔어. 오, 왔어, 왔어. 아, 걸었는데 또 빠졌어. 왜 이래? 왜 이러는 거야? 아, 걸었는데 또 빠졌어. 나 왜 그래? 아니, 왜 이렇게 안 걸리지? 어머! <laughs> 어머. 새우 토막 났어. <laughs> 어떤 놈이야? 아니, <laughs> 새우 몸만 반대가리 잘라서 갖고 갔는데? 대가리만 남기고 갔단다. 오늘 입질이 많이 오는데 걸리기는 걸리거든요? 걸리기는 걸리는데 랜딩할 때 잘 빠지네. 이거 무슨 고기 입질일까?
자, 이빨이 어떤 모양인지 형태를 봅시다. 자, 능성어냐, 홍돔짓일까, 능성어짓일까, 참돔짓일까. 되게 좀 약 올리면서 이거 입질이 빠지네 자꾸. 뒤졌어. 왔다 왔다 왔다. 입질 입질. 야, 이거 능성어 입질인데? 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. 히츠. 능성어인가?
포기 안 하지.
꿀고기 하는데? 참성어인가? 병성어인가? 야, 입질 왜 이렇게 잘하, 근데? 그쵸? 오, 입질 되게 잘해요. 그냥 앞에서 그냥
봐봐.
자세히 봐봐, 능성어인가.
두드려 패갖고 좀 칙칙하게 만들까?
아, 나 또 참성어네. 에이, 참돔, 어머, 피난다. 멘트 한번 해야 되니까 피 좀 닦아줘. <laughs> 예. 피 닦고 멘트 한번 가실게요. 피 보이면 좀 그렇잖아. 아이고, 사이즈도 좋고 예쁘다. 지금 8번 입질 왔는데 4마리 빠지고 4마리 잡았는데 입질 너무 잘해요. 생새우 잘 먹는다. 생새우 잘 먹고, 앞에서 입질 되게 잘 와요. 앞에서 잘 오네요. 원래 이 시간이 제일 더운가? 몇 시야 지금? 어! 어! 찌! 꼴찌! 꼴찌! 진짜 능성어 같은데?
이게 순정호대 능성어 같은데?
오!
여기도 안 보여? 능성어.
야, 능성어다, 능성어!
능성어다, 능성어. 보인다. 보인다.
능성어.
와! 와! 대박!
어우, 잠깐만.
대박, 대박! 맨발에도! 와! 와, nice!
축하합니다.
Nice, nice.
축하합니다.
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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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언니들! 언니들, 오빠들 능성어 잡았어! 능성어 잡았어! 가만 있어봐. 나가, 나가.
어.
이야, 사이즈도 좋아. 우와! 대박. <laughs> 반이 그냥 빠져. 우와. 내가 잡는다고 했어, 안 했어? <laughs> 내가 잡는다면 잡아. 이야, 헤이샤. 능성어까지. 야, 요즘에 바리곡 터졌다. 이야, 다시? <laughs> 바리미녀에서 능이미녀로 진화했대. 우와. 생새우로 잡았어요. 생새우로. 사이즈도 되게 좋다. 우와. 아, 요즘 어복이 또 살아나고 있나봐. 고맙다, 능이야. 우리 왕언니님 감사합니다. 사이즈도 좋고. 능성어 또 나왔나봐. 능성어 나왔어. 7번 능성어 겁나 잘 나오는데? 오늘 7번에 나온 것만 4마리인가 5마리 봤어. 이쁘네요. 네, 레저바다 낚시에 들어왔는데 대상어를 홍돔, 능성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들어왔어요. 근데 사실은 솔직히 얘기하면 홍돔보다는 능성어가 더 잡고 싶었는데, 아이, 그래도 어떻게 또 이렇게 또 능성어까지 잡았네요. 보셨다시피 능성어가 좀 잘 나와요. 많이 보여요. 한 자리에서 막 3마리 4마리 나오고 잘 보이는데, 능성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있잖아. 능성어 또 손맛 보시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홍돔도 잘 나오니까 보시는 분들은 홍돔, 능성어 손맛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방류빨 괜찮더라고요. 한시 방류빨 좋았어요. 좋았고, 오늘 그래도 뭐 요 정도의 참돔 4마리 좀 많이 빠지긴 했지만 참돔 4마리에다가 능성어 하나만 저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. 너무 즐거웠어요. 능성어 잡아서 오늘도 또 너무 즐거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레저 들어와서 그때 더 좋은 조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